자, 육백삼십팔 번을 보니까 닫힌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가요, 어, 요거래요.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의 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a는요 이분의 일보다 크대. 그리고 음, 그리고 이 곡선 에프엑스랑 그 다음에 원점을 지나는 직선 y는 엑스와의 교점이 a야. 음, 교점이 a고요. 그 다음에 어, 점 P가 어, 원점으로부터 음, 음, 원점부터 원점으로부터 점 A까지 음, 곡선 y는 에프엑스 이 사이를 이렇게 움직인대. 점 P가 이 사이를 움직일 때 삼각형 오에이피의 넓이가 최대가 최대가 되게 하는 점 P의 x의 좌표가 이분의 일이다. 보통 이 문제를 틀리는 친구들은 문제를 끝까지 안 읽어. 이게 분명 점 P에 x의 좌표를 이분의 일로 줬거든? 내가 한 명 한 명 물어보잖아? 어? 점 P가 x의 좌표가 이분의 일이었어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었어. 문제를 끝까지 꼼꼼하게 잘 읽어줘야 돼. 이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 그랬고, 그럼 설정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되겠다. 일단 확인할 수 있는 거. y는 x 같은 경우에는 직선이고요. 이 직선의 기울기는 일이죠. x의 계수가 일이니까. 그 다음에 삼각형 오에이피의 넓이의 최대값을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오에이 있죠. 이거를, 이거를 밑변으로 인정을 하잖아. 그러면은 이 길이가 뭐가 되니? 그죠? 높이가 될 거고, 결과적으로 점 P가 이 사이를 움직이기 때문에 언제 높이가 최대가 될까? 그거를 딱 생각을 하면서 언제 최대가 될 거냐면은 y는 x 있죠. 여기랑 평행하면서, 여거랑 평행하면서 이 곡선과 접하는 순간에, 접하는 순간에 최대가 되겠죠. 그지? 자, 그럼 봐봐. 왜 그런지 내가 직관적으로 좀 이해시켜 줄 건데, 요거랑 평행한 접선이 이렇게 있어. 점 P가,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음. 점 P가 여기 있어. 그럼 내가 여기에 만약에 점 P를 잡으면은, 아, 왜 이래, 진짜. 어, 이 길이는요, 이 높이보다 작아지잖아. 그지? 접하는 순간에 점 P가 이렇게 있고, 그 외에 다른 점을 딱 잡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높이가 줄어들 거니까 거꾸로 생각할 수 있지. 아, 접할 때 높이가 최대가 되고 넓이도 최대가 되겠구나. 자, 그러면 끝났네. 일단 이 접하는 순간에서의 x의 좌표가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이 접선의 기울기, 미분계수는, 미분계수는 이분의 일에서의 미분계수는 f'의 이분의 일인데 우리는 얘가 여거랑 평행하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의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돼. 요거를 풀어주면 되겠네. 그쵸? 음. 한번 들어가 보자. f'x를 먼저 구해야 되겠네요. 그럼 여기에서 f'x를 구합시다.
음, 곱의 미분법을 이용하면 되니까 이거 x 미분하면 a만 남고 뒤에 거는 그대로 더하기 이번 에이엑스는 그대로 적어주고 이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미분하면은 이 내려가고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 다음 prime의 이분의 일은요 a의 이분의 일 빼기 이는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에 x가 이분의 일이고요. 이분의 일 빼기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얘가 일이야. 정리하자. 사분의 구의 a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a는 일. 계산하면은 사분의 삼의 a는 일. 양변에 삼분의 사를 곱하면 a는 삼분의 사가 되겠죠. 자, 이게 핵심이었어. 일단 점 P는 어, 이 사이 곡선 오에이 이 사이에 있는 에프엑스 곡선 위를 움직이는 점이야. 이때 얘를 밑변으로 인정했을 때 높이가 최대가 될 때 넓이도 최대가 될 거고, 그러려면은 y는 x, 기울기가 일인 이 직선과 평행한 접선을 그려주면 된다. 그리고 그 접점의 x의 좌표가 이분의 일이니까 미분계수는 prime 이분의 일, 근데 이거랑 평행하니까 그 기울기는 일. 이거를 가지고 식 세워서 풀어주면 되겠다. 음, 잘 정리할게요.